아, 큰일 났어. 클라이언트가 지금 오고 있대. 지그재그 나온 파워포인트 좀 찾아줘. 최대한 빨리. 네, 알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지그재그? 복잡해. 어떻게 찾지? 이게 뭐야? 내 머릿속, 아니, 내 컴퓨터 속 예전 문서함, 세금 환급, 어, 디자인 폴더! 어, 어딨지? 이미지 폴더? 빨리 찾아야 해. 어딨어? 대체 어디 있는 거야? 어? 우와, 찾았다. 정답. 지그재그 디자인이 있는 파워포인트 찾아줘. 지금 팀장님께 파일 찾았다고 문자 보내줘. 파일은 메일로 보내주고. 어, 말투는 프로페셔널하게. 그럼 지그재그 디자인을 보실까요?